성은쌤의 일상 간접 체험하기. 공주님의 크로스핏 체험기.
그거 못 뛰면 어떡해요, 근데?
다 할 수 있다. 결혼하려면 그 정도 체력은 있어야지. 체대를, 아니다, 체대라고 지금 말하지 말아줘.
그냥 난 그래도 필라테스도 다시
필라테스랑 다르다고. 운동이 끝나면 이제 바로 수영을 하면서 회복 타임. 개운하게 사우나를 때리고, 그쵸, 흑돼지랑 술을 때리는 걸로.
술을 먹으러 가는 거.
우와, 강아지가 있다.
사랑하는 세상은
날씨가 너무 좋잖아. 진짜.
저기 있는 주전자를 물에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래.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네.
전복 쪽에서 좀 사왔어요.
전복 엄청 많이 좋아하는데? 완벽한 식단이다.
맛있지?
엄청 고소하네.
응.
약간 게딱지 비빔밥 같기도 하고.
응. 내가 그때도 우진해갖고 가고 싶다고 했었거든. 왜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아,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뭐라 했지? 무슨 맛이지?
깨장맛. 너무 맛있다, 이거.
두 번 이상.
일단 술이랑 먹어야지. 근데 딱
그렇게 술 좋아해서 어떡할래?
술 먹을 만큼 먹으면 되지.
미리 많이 먹어둔다고 뭐 나중에 술 생각이 안 날 것 같나?
그렇지. 후회 없이 먹는 거지. 최선을 다해 놀아야 조금이나마 일말의 그게 없지 않을까?
뭘 더 하고 놀고 싶은데 도대체? 만약에 이제부터 술 없이 살아라고 하면 살 수 있을 것 같다. 진짜로.
지랄. 지랄하네.
야, 못 들어가겠는데?
왜 너무 차갑나?
오!
이 반가워.
가라앉지 않게 비틀비틀거리다가 풍덩 빠지더라도 구명복 따윈 줄어.
야, 발이 닿아요? 닿을 것 같다, 니.
근데 밑에 시야는 잘 안 보인다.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내 눈에는 잘
휘슬리지 않게 울렁울렁거리다가 깨워내더라도 지는 건 난 못 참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시원하다. 근데 뒤에 배경이 너무 예쁜데? 근데 우리가 안 예쁘다.
<laughs>
아, 깎아 사올걸.
춤춰.
저 뭔데? 내 다리. 아, 빨리 깎아 사온나. 아저씨 소리 오지. 제주도 필수 코스. 여기 매번 올 때마다 느끼지만 목욕하고 나면 엄청 부들부들하다.
물이 좋다니까 여기.
근데 5,000원밖에 안 한다는 게
저 할머니들은 외부인 오는 거 싫어해.
딱 목욕탕 텃세 같은 게 있긴 한데.
어째.
아, 좋아. 뭐 하는 데니?
실시간 자면 안 될까?
그러다가 저녁 먹으러 나갈 시간일 것 같은데. 살이 안 찌는 것들은 이유가 다 있네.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내처럼 이렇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어떻게 가만히 있어? 난 니처럼 그렇게 더 못하겠다. 아, 근데 좀 무릎이 아파오는데요?
아, 그거 괜찮다. 시간 지나면 낫는다.
자요.
완벽해. 진짜 잘 자래.
어떻게 안 잘 수가 있지, 아침도?
드디어 공주님 기상.
독한 년.
진짜 이건 다이어트 캠프다.
개독한 년.
아니, 공주님 운동시키려다가 진짜 내 다이어트 당하고 있다. 배고파 죽겠다. 한 끼밖에 못 먹었어. 드디어 두 번째 끼니. 목살 200, 삼겹 200, 항정 200. 그리고 바로 술.
술은 이거 시킨다. 그냥 34,000원짜리.
네 하고 싶은 거 해. 돼지고기집에서 와인은 처음이다.
옛날에 최성은 같으면 아 무슨 돼지고기 와인인데. 나이가 드니까 참 많이 바뀌네요. 네.
저희 목살 먼저 먹을게요. 목살.
너무 뭐가?
맞지? 공깃밥 하나 시킬까?
좀 맛있게.
왜? 아, 더워?
이거 공기 조금 돌려.
어우,
오늘은 잔소리 안 하시네요.
잘 먹네, 오늘. 네가 오늘 크로스핏을 해도 잘 먹나? 원래 이렇게까지 잘 먹는 애가 아닌데. 이 조합이 제일 맛있다.
니 진짜 많이 짜졌다.
나도 좀 많이 빠졌다고 생각해.
엄청.
그리고 그게 싫다, 이제. 그냥 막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그 다음날 힘들고.
니 숙취 없잖아.
아니야. 숙취는 막 과하게 없어도 그래도 하기 싫잖아. 일어나기 싫고. 그런 기분을 가지는 것 자체가 이제 싫다. 그러니까 이런 날 이제 우리끼리 먹고 이러면 괜찮은데. 뭔가 평상시에는 수업을 할 때 어른들을 대해야 되잖아. 근데 어른들한테 술 냄새 나면 안 되니까.
근데 진짜 다행이다. 네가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는 게 원래 네가 추구하는 삶은 그런 게 아니었잖아.
나도 좀 많이 바뀐 것 같다.
아 근데 그냥 뭔가 내가 느껴지는 분위기가 네가 좀 많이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 유들유들해졌다고 해야 되나?
원래는 아니었어.
대표였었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아,
나는 조그마한 거에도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었어. 대표일 때 특히나 더 그랬어. 요즘은 어떻냐면 만약에 내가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딱 생겨. 아, 나 그러면 난 지금 뭐 하지? 지금 내가 뭐 할 수 있지? 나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그게 맞지.
그냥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생각해버리고 그렇게 해서 그냥 스트레스를 모면하는 내 자신을 내가 알게 됐어.
그게 맞지.
감사합니다. 한 병 추가.
양손이랑 와인을 먹다니.
근데 소주 먹는 거랑 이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저도야.
비슷한데 뭔가 더 기분이 좋다고 해야 되나? 와.
우와, 아직 해가 안 진 거야?
월드스타 사진 못 찍게 하세요. 제일 기억에 남는 영화 뭐예요? 이렇게 하면?
난 그런 취미는 없는 것 같다.
너를 조금 이렇게 하나 고르라면?
롯데샌드.
롯데샌드?
응.
아니 뛰면서 어떻게 이걸 찍어요?
어머, 너무 좋다. 뛰어. 갓. 아니, 오르막 보폭 좁게 해가지고 뛰면 돼. 빨리 조금만 뛰어봐. 도착. 헉, 일요일 휴무다. 감사합니다.
잘 나와?
아, 그놈의 멍 진짜. 좀 멋진 거 없나?
자전거 잘 타요?
네, 평소에 타고 다녀요.
아니, 세상이랑 와서 도대체 뭐 하는 거야,
<laughs> 좋으면서 저러네. 전기자전거 이렇게 느리게 가는 사람 처음 보네.
나도 너처럼 타고 싶어. 나 엄청 빨리 왔어.
잘 타네, 잘 타네. 이 동네 너무 조용하고 좋다.
어떻게 한 손으로 자전거를 타?
<laughs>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 이 동네 너무 예쁘다. 차 조심. 일로 와.
귀여워.
귀여워.
뭐 있나?
여기에도 꽃게 있어요.
어, 진짜네.
보여줄게요.
물고기 죽었는데?
괜찮아. <laughs> 뭐하냐? 내가 원래 하루에 4끼씩을 꼭 챙겨 먹는데 어제 많이 먹긴 했다.
아니, 니는 어제 10끼를 먹었다는 거, 10끼를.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양이야.
아니, 4끼씩 나눠 먹어야 되는데 네가 잘 안 먹이니까 지금 내가 폭식을 하잖아.
지금 완전 빼서? 보다 보다. 아, 됐다, 이제 된다.
아, 윤주 데리고 다니기 힘드네. 차 지나가면 타. 내 친구는 왜 저럴까? 공주라서 저래. 공주님 데리고 다니기 힘드네. 귀여워. 감사합니다.
짠.
응? 탄수 별로 없지?
좋아요. 이거 먹어봐.
쌍?
이런 게 내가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럴 것 같더라.
이렇게 너무 목이 안 붙다, 내한테. 어땠나요?
이번 여행은 이제 삶의 체험 현장. 나의 삶을 다시 되돌아보게 하고 나를 위한 도전이란다.
그래도 네가 다 따라오는 게 신기하다. 체대생은 어쩔 수 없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제일 좋아해요?
응, 제일 좋아해요.
느끼하고 맛있다.
나 루꼴라 진짜 좋아하는데. 루꼴라를 안 좋아하실 줄 몰랐어.
그러니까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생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
참 안 좋아하시는 것도 많아요.
근데 소울푸드가 피자거든. 나 피자 진짜 좋아하거든.
아, 맞다. 니 술 먹고 나서 해장 혼자 피자 시키고 이러지.
응, 응.
어디 거?
술 가면 문 열려 있는 거.
음.
성은쌤 체험기 후기. 노. <laughs> 미안. 삼촌이 시켜줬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건 삼촌이 태워줬고요. 빵은 이건 제 선물입니다.
내 딸 세아에게. 세아야, 지금 아마도 세아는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지? 지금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마음껏 행복해야 돼. 10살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너의 10살을 즐겨 마음껏. 나쁜 생각, 쓸모없는 걱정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자. 너의 10살을 축하해. 이쁜 엄마가. <laughs>
비록 지금은 못 주지만 good.
지금 받는 것보다 이사 가서 받는 게 더 좋아.
그래. 자, 맛있게 드세요.
엄마, 이거 먹어야 돼.
저녁엔 케이크 사올게. 뿌링클이 아니어서 좀 아쉽지.
응?
괜찮아?
응. 난 후라이드가 항상 1등이야.
생일이라고요. 사랑해요. 하트.